제가 유쾌한 유머 하나 해드릴게요, 여러분. 어떤 과일 좋아하세요? 저는 파인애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파인애플 진짜 좋아해요. 시원하게 먹는 거. 약간 좀 달달한 거. 근데 너무 단 거나 참외 같은 건 별로 안 좋아해. 그래서 파인애플을 얼마 전에 그 어디야 하남 스타필드 가가지고 사 먹고 막 그랬는데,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제가 그 파인애플 <laughs> 아이 피피에이피 안 해. 파인애플 되게 좋아하는데 파인애플이나 요새 뭐 수박이나 이런 거 먹었는데 제가 오렌지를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 <laughs> 아, 아, 개웃기네. 자, 저는 너무 신나게 웃겼습니다.
의미가 있을까요? 아,
그래서 유쾌한 유머로 트스들 웃겼습니다. 받아가겠습니다. 괜찮죠? 이건 인정해야지. 음, 아, 유쾌했다.
가지가 가지가지하네.
아, 쉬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왜 근데 소리가 안 나와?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딴따다단딴딴 왜 안 나오지?
푸하하하 멘도샤 도적님. 너무 웃겨요.
왜 안 나오지?
그러니까 벽 보고 가서 오 분 대기하세요. 퇴. 아참.
<laughs> 태.
총총.
그러면 제가 진짜로 그럴 리는 아니지만
웃었는데 장롱에서 꺼내주시면 안 돼요.
이거 확인하려고 그러는 거야. 어, 좋다.
잘하셨어요.
좋아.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아이, 뭘 땀이철을 인정해. 내가 왜. 참나, 이렇게 약해 빠진 필드로 날 이기고 싶었어? 으이그.
갑자기 지갑에서 만원이 빠져나갔습니다.
아이, 뭔 소리야.
이게 눈 뜨고 코 베이는 상황이라는 거군요.
재밌었잖아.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용이랑 뭐가 없냐?
제피르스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해적. 제피르스요? 사실 한 번도 해본 적은 없는데 저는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만족한 고객 또 생기고.
오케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렙업 요거. 그리고 영능을 여기다가 중매의 value가 제일 높죠. 오케이. 어, 이제 세다. 얘 잘 뽑았다. 어, 교환비 이상한데? 약간 팔 점 구 퍼센트로 가는 것 같은데? 아, 진짜 개 같은 거 봐요. 아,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인.
벌먹기 두 장 약간 욕심난다. 아니면 그냥 버프? 버프 하나.
만족한 고객 또 생겼군.
너무 구리다 얘가. 요걸 하나 그냥 갖고 오자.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사십일 퍼센트 나쁘지 않아. 슈팅 하나만 있으면 좋은데 뭐 안 나왔으니까 어쩔 수 없지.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이게 지금 참 세다. 레벨업하고 요걸 사자.
끝없는 타락, 끝없는 힘!
놈이랑 실력 나오면 뭐 고르냐고? 지금은 놈이 고르겠지? 근데 모르겠어. 몇 턴째에 나오냐에 따라 달라서. 상대도 좀 세네. 어, 볼바르 같더라고. 교환비가 또 이상하다. 어, 아니나 다를까.
뭐 이거는 뭐 반반이니까 질 수 있는데 아까 팔 퍼센트 진 게 좀 그러네. 체력이 한 삼십 대가 있어야 되는데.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불안을 먼저 찾을 수 있죠. 이제는 이게 그렇게 저게 아니야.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만족한 또 생겨.
버프부터 주면은 얘네는 조금 더 올라간데 얘는 어차피 쓰다 팔 거라 큰 의미가 없어. 어떤 게 나오냐에 따라 좀 달라질 거라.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국밥 써야 돼요. 이거는 뭐 굳이 아낄 이유가 하나도 없어.
오늘 야식 드셨나요?
왜 아낄 필요가 없냐면 이렇게 해놓고 다음 턴에 그냥 렙업을 눌러버리면 되거든.
끝없는 힘!
다음 턴에 렙업 눌러버리면 이제 어차피 악마 덱으로는 절대로 일 등을 못하거든요. 그래서 멀록이나 이런 걸로 바꾸면 돼요. 세네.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지금 말가니스 잠깐 씁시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말가니스 든든합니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거는 그냥 악마 덱을 할 수밖에 없게 됐는데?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군. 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군.
아, 요새는 근데 이제 정령이랑 막 독성들 때문에 이런 국밥이 한 개도 안 든든해. 예전에는 그냥 딱 보면 와 든든하다 야 있는데 지금은 불안해 이거하고 나스레짐을 발라도 안 돼. 황금국밥을 만들, 만들어도 공격력이 낮아서 너무 좋터져 그냥. 이건 이겼지. 아무리 뭐 정령이 어쩌고 저쩌고 해도 저런 뭐 정령 유사 정령한테 질 만큼은 아니야. 어. 음.
국밥 십일에 상하체 같이 크는 걸로 바꿔주세요.
<laughs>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학살을 시작하리.
이 황금국밥이 체력이 이백십인데 아 지금이라도 지금 골드리나 맥스나의 영능 써야 될 것 같거든. 사실 정령이라 맥스나의 영능 써야 될 것 같아. 이것도 쓸까? 여기도 바르게. 쌍란. 쓸 거면 이거나 이게 솔직히 효율적이거든. 그러니까 정령이, 자, 정령, 야수, 멀록, 악마, 정령, 야수라 필요 없어 보이지만 저게 있고, 사실 이것도 팔아버리고 싶은데
분위기 좋은데?
여기 한번 들어가면 좋. 지금 이게 훨씬 좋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거든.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지환 빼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백 퍼센트. 아, 불안이 걷다 들어갈 수도 있지만, 어, 준내 알뜰하게 잡는 거 봐. 와, 불안에 들어가는 거 봐. 근데 이거는 국밥맨이 다 잡아먹지, 이 정도는. 대학원생도 참 공부하느라 힘들 거요. 어, 나도 대학원 다녀봐서 알아. 근데 나는 공부를 안 해서. <laughs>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
이게 황카 맞춰주면 좀 많이 좋아. 그건 걷다 영능 쓰면 짱이거든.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자, 리븐도 있네요. 진짜 좋네요. 사실 뭘 욕심내냐면 요것도 한번 바르고 싶거든. 이건 필요 없어도 이건 바르고 싶거든, 여기다가.
좋은 전략이군요.
근데 지금 재수 없으면 죽을 수 있어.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내가 멀록이 그렇게 세지 않아서 이거는 엿다 환생 걸어야 돼. 아, 근데 이건 이렇게 해야겠다. 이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야겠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한두 턴은 더 버틸 수 있는데 결국 어떤 그림이 될 거냐면, 그러니까 얘가 얘를 안 팔 거라면, 얘를 계속 쓸 거라면 이게 좀 버프가 많이 들어가야 되거든. 이런 애들은 괜찮은데 정령 스탯 엄청 올린 애들 있을 거야. 이런 애들. 그런 애들 때문에 좀 고민을 했던 거야. 아! 형 천번여 뒤로 한 칸만 뺄까요? <laughs> 왜 나랑 타협을 하려 그래? 얘가 살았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와, 이거는 너무 좋은데? 지금 이거 너무 좋은데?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요거 팔고, 아, 근데 도발이 있으면 좋긴 한데 이것 때문에. 말가는 팔아야지. 두 개를 팔아야 되니까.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국밥은 그래도 쓰자. 아무리 얘가 또 나왔어도 국밥은 쓰자. 이거 구울 대비 황카? 구울 대비 황카하고 흉합체를 찾기 어때? 불안도 있으니까 흉합체 나오면 불안 흉합체 돼. 좋아. 이길 확률 높아. 나이스. 이러면 이긴 것 같은데? 어, 효율이 너무 안 좋은데 이거? 그래도 이건 지기 힘들죠? 왜냐면 독성 없으면 이 국밥 못 잡죠. 끝났네? 사실 이거는 악마덱으로 무난하게 가다가 마지막에 체제전환 샷.
든든합니다. 한뚝배기 하실 거는 아니라 그랬지 그거. 이렇게 마지막 포자 두 개 좋았다. <laughs> 맹, 어 소리 나오네.
미션 성공.
아, 키스님 오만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